부모님들한테 용돈 드릴 생각을 하지 마시고 농지연금을 세팅을 해드리면 매달 어머니 아버님 통장으로 돈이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거꾸로 어머니 아버지한테 용돈 받으세요. 근데 어머니 아버님이 경매나 공매 이런 거 하실 줄 아시나요? 모르시잖아요. 자녀들이 대신 대리입찰 해드리면 되잖아요. 해서 보여드리고, 이거는요 해야 돼요. 반드시 해야 되고 자녀들이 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꼭 필요하다는 이유를 하나 말씀을 드릴까요? 집안의 형제의 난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모님들한테 돈 드리는 거 부모님들 좋아하실 것 같으죠? 아니에요. 부모님들은 돈 받는 것보다 돈 주는 거를 더 좋아하셔요.
안녕하세요, 곰물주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농지연금으로 든든한 노후의 길잡이가 되어줄 좋은 아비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들의 희망이 되고 싶은 좋은 할아버지, 좋은 아비입니다.
저희가 이제 지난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농지연금 관련해서 듣다 보니까 너무 궁금한 부분들이 또 생기면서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게 맞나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앞에 설명해 주셨던 게 이제 육십 대 이상만 되는데 제가 지금 뭐 생긴 건 이래도 지금 삼십 대거든요.
<laughs> 아, 네.
그러면 이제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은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았잖아요.
그렇죠.
내가 해야 될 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부터 해야 되는 게 맞나요?
되게 많은 분들이 거기에 의구심이 많아요. 농지연금 육십 세 이러면 나하고 너무나 멀리 느껴지잖아요. 근데 저는 농지연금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이십 대부터 농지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래요? 네, 모르겠어요.
네. 선생님 혹시 토지대장이나 토지이음에 들어가 보신 적 있나요?
네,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우리나라 토지 가격이 어떻든가요? 이십 세가 육십 세가 되려면 사십 년이거든요. 사십 년 전에 우리나라 토지의 가격과 지금의 토지의 가격이 보통 어느 정도나 올랐을까요? 관심 있게 보신 적 있나요?
아니요, 관심 있게 그렇게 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
하다못해 정말 쓸데없는 임야도 보통 한 사십 배 이상은 다 올랐어요.
사십 배?
사십 년 동안. 뭐 구 원짜리가 지금 뭐 팔천 얼마, 구천 얼마 뭐 이러거든요. 뭐 구 원짜리가 구백 원이면 백 배 오른 거예요.
그쵸.
실제로 그런 게 있다니까요. 강남 같은 경우는 더 얘기할 필요가 없겠죠. 땅이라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농지를 한번 가보세요. 농지대장을 떼어보면 그 밑에 연도별로 쭉 가격이 변동된 게 나오고, 그게 중간에 과정을 잘 모르겠으면 토지 이음에 들어가서 그 시계열을 한번 보세요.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알 수 있어요. 농지연금이 육십 세부터인데 나는 스무 살이다. 그럼 나는 해당이 안 되네? 그러면 스무 살 되시는 분이 여기서 이 강의를 들으신다면 토지 투자를 하고 싶은데 어떤 토지에 투자하시고 싶으세요? 임야? 대지? 농지? 어디에 하시고 싶으세요? 아, 임야를 하려고 보니까 아이고 저거 언제 올릴지 모르겠어. 대지를 하려고 보니까 금액이 너무 비싸. 농지를 하려고 보니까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어. 근데 가격을 보니까 와, 농지가 엄청 싸. 그러면 나하고는 해당이 없네요. 연금이니까. 근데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땅이 어떻게 가격이 변동되는가를 보라고요. 그러면 사십 년 후에 하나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육십 세에 한 달에 삼백만 원씩 생을 마칠 때까지 받아야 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구억 육천만 원이 있어야 돼요. 담보가. 지금 스무 살짜리가 육십 세에 가서 구억 육천만 원의 담보를 맡기려면 지금 얼마를 투자해야 되냐면 구백육십만 원짜리 농지 하나만 사놓으면 사십 년 후에 구억 육천이 돼서 매달 삼백만 원씩 죽을 때까지 받는 겁니다. 이런 투자인데 나는 이십 살이라서 안 해도 된다고요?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선생님은 삼십 대, 삼십 년 후에 가격이 오를 걸 생각하고 지금 투자 하나 딱 던져놓으면 백이십 살에 돌아가실지 백오십 살에 돌아가실지 모르잖아요. 음. 그때까지 받는 거예요, 삼백만 원씩.
근데 만약에 피치 못할 사고가 생겨서 얼마 받지도 못하고 돌아가셨거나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참 농지연금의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가 선생님이 지금 질문하신 내용이에요. 담보를 맡겨놓은 금액보다 내가 적게 받으면 자식들이나 상속인들이 우리 아버지가 받은 게 얼마예요? 라고 하고 갚고 그 땅을 가져가시면 돼요. 또 아니면 이걸 팔아서 우리 엄마 아버지가 받은 게 얼마예요? 하고 갚으면 돼요. 물론 이자는 있겠죠.
그렇죠.
근데 우리 엄마 아버지가 구억 육천을 맡겨놓고 구십육억을 받았어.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나라에서 돈 갚으라고? 안 해요. 더 받은 거는 갚으라고 안 하고 덜 받은 거는 내가 갚으면 그건 내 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들한테 상속을 주려고 하는 분들의 딜레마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상속을 땅으로 물려주려고 하는데 그러지 말고 매달 연금을 받아서 자식들 올 때마다 세금 하나도 안 내고 봉투에다 이백만 원, 백만 원씩 꽂아주면 그 자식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오던 거 매 일주일에 한 번씩 옵니다. 그리고 그 돈이 남으면 또 돌아가시고 나면 싸움 안 합니다. 남는 거 갖고 서로가 나눠 가지면 끝나는 겁니다. 농지연금의 무서운 비밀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럼 국가가 손해보나요? 절대 손해 안 봅니다. 국가는.
왜요?
국가는 그 땅을 가지고 있으면 사십 년 후에는 열 배, 백 배가 오른다니까요. 지금 나오는 임대농지가 다 그런 거예요. 옛날에 이백 원, 삼백 원 세금 못 내갖고 대물로 받은 땅들입니다. 그 땅들이 지금 다 나라 땅이에요. 그게 지금 몇십억씩 가는 거예요. 아, 막말로 얘기해서 그 땅값이 지금 헐값이면 농구하는 본사를 그쪽으로 옮기지? 그럼 그쪽 동네 땅값이 올라요, 안 올라요?
오르죠.
당연히 오르죠. 국가는 에스오씨라는 게 있어서 사회간접자본이라는 게 있어서 언제든지 가치를 향상시킬 수 있어요. 그걸 국민을 상대로 해서 투기하는 게 아니고 국가의 균등한 발전을 위해서 정책을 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 손해 안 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십 년 뒤에는 농지연금 사라지지 않을까 이 생각도 들긴 해요.
좋은 예를 하나 우리가 생각을 해볼까요? 잠깐. 우리나라에 요즘에 밀농사 짓는 데가 있나요?
없지 않나요?
없어요. 왜 그래요? 미국에서 육이오 전쟁 끝나고 나서 밀을 공짜로 다 줬어요. 그러니까 농사를 안 지어요. 또 하나 좋은 예. 옛날 소련이 어떻게 망했나요? 식량으로 망했어요. 미국에서 무조건 원조 식량을 다 해줬어요. 그러니까 소련에서는 농사를 안 짓는 거예요. 다 공짜로 얻어먹으니까. 타산이 안 맞는 거예요. 농사 짓는 타산이. 그러니까 농사 다 안 지니까 지금은 우리 밀가루 값이 쌀값보다도 비싸요. 지금요. 음. 그리고 빵값이 이렇게 비싼 거예요. 이 농업 전략이라는 거는 국가에서 제일 순위가 국방, 두 번째가 식량이에요. 식량을 고수 못하면 그 나라는 무조건 망합니다. 비근한 예를 하나 들어보죠. 우리가 내 처자식이 지금 굶어 죽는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눈이 뒤집힐 거려. 어떤 일을 못하겠습니까? 반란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농업 정책은요, 그 나라의 근간이에요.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쩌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임야가 많고 농지가 많지 않은 나라고 인구가 좁은 땅덩어리 굉장히 많은, 물론 인구가 준다 할지라도 식량에 대한 거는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기후에 불과하다 이렇게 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농지는 왜 경쟁이라든지 가격이 좀 낮을까요?
농지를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농지는 누가 필요로 하는 거죠? 결국 농부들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작금의 대한민국의 농촌의 상황을 보면 보통 연령대가 칠십 대 이상입니다. 그리고 주를 이루는 게 팔십 대 이상 분들입니다. 근데 이분들은 다 농지를 가지고 계셔요. 농지가 나오면 농지를 그분들이 사셔야 되잖아요. 농사 짓는 분들이니까. 근데 그분들은 자기네가 가지고 있는 것도조차도 짓기가 힘들어요. 나이가 많으니까. 근데 그분들이 농지를 산다? 안 사시죠. 그러다 보니까 농지가 지금은 현재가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농지를 떨어진 걸 보고 도시분들이 농지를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나 농지 사야 되겠다고 농지를 딱 접근하려고 그러니까 첫 번째 허들이 뭔가요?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이에요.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의 근간이 뭐냐면 경자유전이에요. 농사 짓는 사람이 농사, 농지를 취득하라는 거예요. 근데 도시에 있는 분들이 농사 짓는 분들인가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탈락. 도시 있는 분들이 농지를 살라고 하다 보니까 농업 경영체를 따야 된대. 농업 경영체를 따려고 보니까 아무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 어떤 땅을 사야 되는지도 모르고 농업 경영체를 따려니까 농지를 사야 되는데 농지를 살라니까 농취증이 안 돼서 안 돼. 그러니까 결국 탈락. 그러고서 어떻게 하냐면 임대농지로 해서 농업 경영체를 받으신 분들이 있고, 또는 어떻게 해서 농지를 조상으로 물려받았던가, 아니면 이런 정책이 나오기 전에 농지를 사셨던 분들이 농업 경영체를 따신 분들이 도시분들은 땅가 집가 상승을 알기 때문에 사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자가 일단 농업인에서 탈락. 농업인에서도 이제 몇 명은 살라고 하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농업 경영체가 있는 도시인 분들이 사는 거예요. 근데 도시인 분들이 농업경영체 가지신 분들이 몇 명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농업경영체를 딸라고 너나 없이 달려드는 게 농지예요. 농지인데 보니까 임대농지하고 사는 거밖에 안 되는데, 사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없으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거고, 임대농지를 우선 사서 그럼 경영체를 따자라고 해서 농업경영체를 딴 사람들 간에 경쟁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십 퍼센트대 이하까지 내려와 있는데 왜 하필이면 또 지금이냐라는 거예요. 이 농지 거래가 가장 활발할 때가 언제냐면 가을 추수해서 나, 나라에서 수매 대금이 통장으로 꽂힌 농부들이에요. 통장에 막 몇천만 원, 몇 억씩 막 꽂히거든요. 그거 가지고 농지를 사셔야 되는데 그분들은 이미 칠십 대, 팔십 대시라서 농지를 안 사. 근데 그거를 살려고 하는 그때가, 그래도 그때가 가격이 비싸. 그때도 그때도 가격이 싸긴 싼데 그래도 그때가 제일 비싸. 근데 지금 요즘엔 여름날이잖아요. 여름날에는 농부들은 땅 살 생각을 안 하고 농사 짓는 것도 급급해. 요럴 때 도시인들이 농지를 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블루오션이에요, 이 농지 시장이. 그 농지 시장은 약간의 웨이브를 타지만 공략을 해야 될 때가 늦은 봄에서 초가을까지, 요때가 아주 블루오션, 시기적으로 적기입니다.
지금 빨리 해야겠네요.
근데 선생님은 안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경영체를 빨리 따셔야 되는 거예요.
음.
농업경영체 자체는 무조건 획득만 하면 최소한 일억 이상의 가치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네. 저희가 좋은합이님이랑 또 이야기를 해서 농지연금 또 일 대일 코칭반을 또 저희가 오픈을 하잖아요. 또 너무 공개적으로 또 하면 사실 이제 일 대일 코칭이라는 게 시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많은 수강생분을 저희가 받을 수가 없어서 소수로 선착순을 또 진행을 하는데, 이제 라이브 세미나에 또 참여하신 의지가 있으신 분들만 오픈을 하잖아요.
네. 해야 되니까. 네.
고정 댓글에 좋은합이님 농지연금 라이브 세미나를 또 진행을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신청하신 다음에 단톡방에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할 거지만 저희 부모님도 제가 농지연금을 예, 세팅을 해드리려고 해요.
네. 아, 효자시네요. 네.
이 부모님이 또 연세가 또 많이 있으시다 보니까 경매나 공매로 또 낙찰 받는 것도 어렵고 농사 짓는 건 또 좀 어려운데 어떻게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좀 있을까요?
음. 그런 거에 대한 게 정말 기가 막힌 거죠. 부모님들한테 용돈 드릴 생각을 하지 마시고 농지연금을 세팅을 해드리면 매달 어머니 아버님 통장으로 돈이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거꾸로 어머니 아버지한테 용돈 받으세요. 근데 어머니 아버님이 경매나 공매 이런 거 하실 줄 아시나요? 모르시잖아요. 자녀들이 대신 대리 입찰 해드리면 되잖아요. 부모님들이 농업경영체 만드실 줄 아시나요? 만들어드리면 되잖아요. 부모님들이 농지연금 계산하실 줄 아시나요?
모르시죠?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선생님이 하시면 되잖아요. 해서 보여드리고, 이거는요 해야 돼요. 반드시 해야 되고 자녀들이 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꼭 필요하다는 이유를 하나 말씀을 드릴까요? 집안의 형제의 난을 막을 수 있습니다. 딸 둘 아들 둘인데 만약에 부모님들한테 용돈을 한 달에 이십오만 원씩 주기로 했어요. 오빠 둘이 있고 여동생이 둘이 있는데 제일 막내 동생이 오빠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음. 오빠 왜 우리 이십오만 원씩 엄마 아빠한테 보내주기로 했는데 왜 아직 안 보냈어? 너는 보냈니? 그럼 나는 그날 당연히 보냈지. 근데 올케는 매달 늦더라고. 근데 이번 달에는 아예 안 보냈대? 그러면 집안 가정 싸움 나오는 거예요. 둘째한테는 왜 이십오만 원 보내기로 했는데 이십만 원밖에 안 보냈어? 올케는 이상한 생각을 하더라. 언니는 형부가 술 먹었어? 왜 돈 안 보내? 하잖아요. 부모 입장에 가보세요. 야, 이 사남매가 나한테 용돈을 주려고 매달 이렇게 싸우고 있구나. 내가 주는 게 좋지, 이거 받는다는 게 이게 참, 저는 부모 된 입장에서 정말 가슴 아픈 일입니다. 내가 연금을 만들어서 세팅을 해놓으면 손주 들어올 때 이삼십만 원씩 오십만 원씩 백만 원씩 봉투에다 넣어서 쿡쿡 찔러주면, 야, 니네들 용돈 나한테 줄 필요 없어. 내가 이거 가지고도 충분해. 봐라, 생각을 해봐라. 농지연금 한 달에 삼백만 원씩 들어오지, 한 이백만 원씩 국민연금 들어오지, 야, 노령연금 뭐 삼십삼만 원인데 나 좀 재산이 있다고, 야 그래도 한 십몇만 원밖에 안 나오더라. 십몇만 원 나오지. 요즘에 뭐 노, 주민센터에서 뭐 노인들 뭐 보조금이라고 그래서 나오는 거 있지. 야, 돈 너무 철철 넘친다. 니들 매달 와. 매일 와.
이렇게 할 수 있다고요. 부모님들의 행복을 만들어 드리라고요. 여러분들이 부모님들한테 돈 드리는 거 부모님들 좋아하실 것 같으죠? 아니에요. 부모님들은 돈 받는 것보다 돈 주는 거를 더 좋아하셔요. 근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로 해가지고 어머니 앞으로 한 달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들어가게 세팅해 드리세요.
제가 받아야죠.
받으셔야죠.
오늘은 이제 농지연금 관련해서 나이대별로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다 와닿았어요.
아, 그래요? 아, 다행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영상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